존재 자체를 없애버려야 하기에 우리와 같은 민족인 북은 결코 적이 될 수 없습니다. 함께 손을 마주잡고 어깨를 나란히 하여 평화통일로 나아가야 하는 동족입니다. 그럼에도 친미호정관 윤석열은 북은 우리의 주적이라며 얼토당토 않는 망언을 지껄였습니다. 윤석열 무리와 그 배후에 있는 미국은 없는 적을 만들어냅니다. 조작과 왜곡으로 반북, 반공 심리를 고취시키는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은 미군이 시키는 대로 북을 침략하기 위한 한미연합훈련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에게 납작 엎드려 한미연합훈련 강화를 구걸하는 윤석열은 우리 민중을 세계 3차 대전의 총알받이로 내몰고 있습니다. 미국은 오늘날의 세계 3차 대전을 발발시킨 제국주의 우두머리 국가입니다. 윤석열을 앞잡이로 내세워 핵우산 제공, 핵태세를 망발하며 위험천만한 대북 침략 책동을 노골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같은 민족이 아니라 미국입니다. 미국이 이 땅에서 존재하는 한 우리는 상시적인 전쟁 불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미국에게 지배당하는 우리 사회를 이대로 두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전 세계 민중이 한마음 한뜻으로 평화를 외치고 평화를 지키기 위한 투쟁에 나서는 시대입니다. 평화는 염원인 것입니다. 시대의 염원을 받아안고 투쟁하며 전진하는 민중민주당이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시키고 친미호정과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여 민중이 주인 되는 새 세상을 앞당기기 위한 투쟁을 가열차게 벌여나가겠습니다. 투쟁!
네.
연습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선제타격 전쟁 책동 윤석열 호재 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투쟁!